562번. 562번입니다. <clears throat> 간단해요, 얘는. 근데 형이 있고 동생이 있고, 그지? 형의 현재 금액 얼마야?
18,000원,
현재 18,000원. 동생 얼마야?
11,000원,
11,000원. 근데 그 형은 얼만큼씩 넣는데?
1,500,
1,500원씩 넣는데, 그러면 형은 얼마가 돼? X개월 후에? X개월이지?
1,500,
X개월 후 어떻게 되지? 18,000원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
1,500,
1500,
1500x를 더해야 돼. 1500x를 더해야 되고, 동생 얼마가 되지? 11,000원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
2000,
2000X.
2000x를 더해줘야 되네. 2000x. 근데 누가 더 컸으면 좋겠대?
동생,
동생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대. 이렇게 식 세우면 되지? 이거 저번 시간에 해준 것 같은데? 해줬지? 어. 그럼 풀기만 하면 되는데 왜 틀렸지?
풀었는데 13 나오던데.
어. 해볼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500x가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7000?
마이너스 7, 네,
맞냐? 그럼 x는 어떻게 돼? x는 크다 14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14,
왜? 뭐가 잘못된 거야?
응.
그러면 답이 뭐가 돼? 그러면 15가 되죠?
15개월.